에이펙 기후센터의 제3대 소장이 취임했습니다. 오늘 오후 3시 에이펙 기후센터 국제회의장에서 정홍상 신임 소장의 취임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취임식에는 서명석 에이펙 기후센터 이사장, 임병숙 부산지방기상청장을 비롯한 관련 인사들과 임직원 100여 명이 참석해 환영과 축하를 전달했습니다. 기획재정부 대외경제협력관과 기상청 차장을 역임한 정 신임 소장은 오늘 취임사에서 재정회계 분야에서의 전문성을 살려 기후 관련 업무뿐 아니라 아시아 태평양 지역 국가들과의 대외 협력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우리 센터의 안정적인 성장과 국제활동을 더 활발하게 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기 위해서 국내적으로 또 국제적으로 필요한 제도적인 기반부터 빠른 시일 내에 하나하나 국내에서는 물론이고 고객인 개도국 또 국제사회에서 세계적인 일류 기후 전문기관으로 인정받는 기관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해나가겠습니다.
특히 기후변화에 대한 국제사회의 대응 요구가 높아지고 있는 만큼 내외부적 역량을 강화해 국제관계기관 틈에서 비교 우위를 확보해 나가겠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 노력이 국제적으로 상당히 강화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이런 추세를 감안을 해서 이제까지 잘 해왔지만은 앞으로 더욱더 좀 활성화될 수 있도록, 그래서 개발도상국들이 서비스를 받는 개발도상국들이 실제로 우리한테 실질적인 도움이 많이 되는 기구다, 이렇게 느낄 수 있게 기관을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정 신임 소장은 오늘 취임식을 시작으로 3년간의 임기를 채워나가게 됩니다. 한편 올해 개청 11주년을 맞은 에이펙 기후센터는 이상기후 예측 및 기후변화 대응 방안 마련, 나아가 개도국 지원 사업 등 아태 지역의 기후 및 대외 협력 분야에서 중추적 역할을 수행해오고 있습니다. 아시아뉴스통신 차현영입니다.